안녕하세요. 부동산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 개신 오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병원과 약국이 입점된 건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수익률은 다소 낮더라도 안정적이고 탄탄한 업종으로 구성된 건물을 찾으시는 분께 적합한 매물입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모두 다르듯 투자 관점도 천차만별인데요. 나는 입지를 1순위로 본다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업종 구성을 중요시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나는 땅이 좀 컸으면 좋겠는데 대지만 크면 돼, 아니면 다른 거 필요 없고 수익률만 본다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예산 안에서 제일 좋은 건물을 사고 싶은 건 모두가 같은 마음일 겁니다. 하지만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익률과 입지, 대지 평수는 절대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만큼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이 없죠. 잡소리가 길었습니다. 건물 앞으로 이동해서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건물 앞으로 왔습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노출도가 뛰어나 가시성이 훌륭합니다. 건물 구성도 약국과 병원 등으로 안정적이고 깔끔한 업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 안경집, 약국, 2층 병원, 3층 공실로 지하 없는 3층 건물입니다. 1층 안경집과 약국 같은 경우는 15년이 훌쩍 넘게 초장기 임차 중입니다. 건물 뒤편으로 자주식 주차 2대가 가능하고 승강기는 없습니다. 동네가 다소 후줄근해 보일 수 있으나 나름 잔뼈 굵은 동네이기 때문에 근방 아파트 세대수만 해도 2천여 세대입니다. 각설하고 바로 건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물 주차장 쪽 모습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자주식 주차 2대가 가능하고요. 여기 1층 문은 1층 상가 안경나라와 이어지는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그리고 안경집 옆으로는 조그만하게 약국이 위치해 있고요. 약국 모습도 한번 볼게요. 자, 약국은 여기 이렇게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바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2층이고요. 2층은 병원, 가정의학과 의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업 중이신 관계로 내부 촬영은 하지 않고 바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 올라왔고요. 3층은 현재 공실입니다. 자, 원래는 보시다시피 피부과가 들어가 있었는데 현재는 공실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안에 이제 집기나 이런 것들이 다 그대로 있기 때문에 2층 병원에서 향후 3층을 사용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관리를 잘 해오셨습니다. 이렇게 뭐 어디 뭐 곰팡이가 피거나 아니면은 크랙 간 거나 지금 제 눈에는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 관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오신 모습입니다. 옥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옥상 올라왔습니다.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네요. 옥상 모습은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건물 수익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 12억 5천만 원, 융자 2억 9,700만 원, 보증금 8천만 원, 월 임대료 480만 원, 현재는 400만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향후 2층 병원에서 3층까지 사용하였을 때 이제 월세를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수적으로 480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월 이자 110만 원입니다. 수익률 5.1%에 실인수금액 8억 7,300만 원입니다. 여기에 가격 절충을 생각한다면 더욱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가감없이 건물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